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은혜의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호렙산 기도의 기간 중 맞이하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늦은 이 시간까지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그 자리를 지키신 모든 분들에게 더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 통하여서 가나안에 도착하셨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출애굽 여정을 따라 오늘도 약속의 땅, 축복의 땅, 가나안을 소망하며 하루하루 기도의 제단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이 끝나는 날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곳에 도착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기대하고 갈망하는 그 가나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나안이란 무엇이며 또 가나안에 도착한다는 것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이 중요한 질문들의 답을 하나씩 찾아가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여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새로운 힘과 열정을 충만히 얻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나안 지역은 오늘날 이스라엘이라 불리는데 처음으로 이스라엘을 방문하신 분들이 느끼는 당혹스러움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눈에 들어오는 낯선 풍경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 풍경이 이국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던 이미지와는 너무나 다른 풍경이기 때문입니다. 분명 성경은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묘사하였는데 실상 눈에 보여지는 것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거친 돌밭, 메마른 나무들, 강이라고 부르기에는 민망할 정도인 작은 개울이 흐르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 땅입니다. 누가 봐도 이곳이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불렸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이 괴리를 좁히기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은 일종의 상징적 표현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곳에 양과 소와 같이 젖을 내는 동물들이 많이 있었고 또 꿀과 같은 맛을 내는 대추나무가, 대추야자가 많이 있었기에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불렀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모든 면에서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나 척박한 곳입니다. 그들이 탈출한 애굽과 비교하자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굳이 그 비옥한 땅에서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셔서 황량한 광야를 걷게 하시고 애굽에 비해 너무나 척박한 땅을 선물로 그들에게 주신 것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왜 그 땅을 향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경영을 통해 이미 성경 속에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나안은 지리적 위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곳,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삭은 가는 곳마다 축복을 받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우물이 솟았고 심으면 풍성히 거두고 또 그 가축들은 날마다 수가 더해졌습니다. 이웃들이 그를 시기에 우물을 덮고 갖은 방해를 했지만 이삭의 축복은 또 다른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삭에게 약속된 축복은 장소와 관계없이 부어졌다는 것을 뜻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은 또 어떻습니까? 종살이, 감옥살이를 하는 요셉을 향하여 성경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두 번이나 말하고 있습니다. 보디발의 집, 또 감옥, 그 누가 그것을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장소와 관계없이 요셉의 삶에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다니엘은 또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조국이 멸망하고 모셨던 왕이 세 번이나 바뀌었고 심지어는 나라 자체가 바뀌는 격동의 시대 한가운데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니엘을 향하여 성경은 모든 왕의 시대에 그가 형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축복은 장소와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가나안이라는 장소 자체에 신비함이나 특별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축복의 열쇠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가나안이 축복의 땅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척박해 보이는 그 땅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도 응답이 이루어진 것을 가나안에 도착한 것과 동일시합니다. 기도 응답이 곧 가나안의 도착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진짜 축복은 가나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축복의 땅으로 만드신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십 일 완주를 향해 다시 한번 힘을 내야 하는 이 저녁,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초점을 둔 기도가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초점을 둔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젖과 꿀을 구하는 기도에 머무를, 머무르지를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어 그 젖과 꿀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께 뛰어들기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진정한 가나안의 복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 같을지라도, 종살이, 옥살이를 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격변하는 시대의 한가운데 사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안에 도착하셨습니까? 아멘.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가 많으신가요? 여전히 광야 같은 삶에 변화의 조짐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에 이미 우리 모두는 가나안에 도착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나안의 축복을 깊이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믿음으로 이루어 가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믿음으로 이루어 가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일반적으로 가나안의 동쪽 경계는 요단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 중 요단강 도하 사건이 비중 있게 다뤄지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가나안의 경계와 가나안 정복의 시기를 모호하게 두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가나안 정복을 미완의 상태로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요단을 건넌 백성들은 거대한 성 여리고를 만났습니다. 요단을 건너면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는데 또다시 엄청난 도전에 직면한 것입니다. 이후에도 끊없는 정복 전쟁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복 전쟁을 마친 후에도 이 모호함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원주민들의 끝없는 방해와 이웃 국가들의 끝없는 침략으로 인해 그들은 언제나 이 약속의 땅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싸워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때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호함에 대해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나안을 철옹성으로 두르지 않으셨는가? 왜 그들에게 완전한 점령을 허락하지 않으셨는가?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는 가나안이란 매일매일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날마다 받아 누리는 축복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단을 건넜기에 끝이 아니라 날마다 이루어 가야 하는 과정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끝없는 신앙 갱신을 요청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 갱신의 요청은 이스라엘의 역사와 함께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대대로 하나님을 선택한 이들은 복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배역한 이들은 멸망하였습니다. 사사기와 그리고 열왕기의 모든 내용이 바로 그런 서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미완의 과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끊임없는 신앙 갱신을 요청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호렙산 기도의 사십 일의 여정이 이제 단 오 일 남았습니다. 곧 이 여정은 끝나지만 우리가 기도를 멈춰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엄청난 기도의 응답을 얻고 또 놀라운 삶의 변화를 경험했을지라도 그것을 끝이라고 여겨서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가나안이란 날마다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날마다 새롭게 얻게 되는 축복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호렙산 기도의 완주의 의미는 재정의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자리를 지켰다는 것보다 사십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에 더 큰 의미를 두어야 하는 것이며, 그리고 이 완주는 사십 일을 채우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지는 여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안에 도착하셨습니까? 아멘. 남은 호렙의 여정, 매일매일 하나님을 선택하고 붙잡으심으로 날마다 새로운 가나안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은혜를 기억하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에는 요단을 건넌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 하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길갈에 열두 개의 돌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세운 돌에는 특별한 의미가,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길갈에 세워진 열두 돌이 의미하는 것, 또 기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약속의 땅 가나안이, 축복의 땅 가나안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또 우리의 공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 사십 년의 여정에 가장 수고한 사람들은 여호수아나 모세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공로와 수고를 위한 기념비를 세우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입성이 인간의 수고와 노력과 공로에 의한 성취가 결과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을 진짜 복되게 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기도해서 재물을 얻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해서 큰 능력과 높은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재물과 능력과 그 선물로 받은 명예가 때로는 우리에게 올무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복이 화로 바뀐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복을, 받은 복을 자신의 공로와 수고를 통해 얻은 결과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정착한 백성들도 복이 화가 되는 일들을 수없이 많이 경험하였습니다. 그들의 풍요함이 하나님을 잊게 만들었고 그들의 안락함이 스스로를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복을 진짜 복으로 누렸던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원수 같은 형제들을 왕궁에서 만나게 됩니다.
요셉에게 복수할 명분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것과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복임을 알았기에 형제들을 기꺼이 용서하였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요셉이 형제들을 벌했다면, 자신의 권위와 힘을 다른 곳에 사용했다면 요셉에게 주어진 복은 오히려 그에게 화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고 큰 복을 누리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복을 진짜 복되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기도의 응답이, 모든 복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느냐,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열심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 것을 믿느냐, 오늘 이 시간 이 저녁에 우리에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 받은 것은 지난 사십 일간의 공로와 수고, 나의 열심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연약하고 불쌍한 우리의 인생에 베푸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자 선물이었음을 여러분 믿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을 때 가나안을 가나안 되게, 복을 진짜 복 되게 하는 더 큰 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정탐꾼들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직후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 가나안에 가까운 때였습니다. 가나안이 바로 지척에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의미에서는 그들은 그 어느 때보다 가나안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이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오늘 이 저녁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그 영적인 의미를 깊이 깨닫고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곳이 가나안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진짜 가나안입니다. 날마다 찾고 구함으로 날마다 만나고 이루어져 가는 곳이 진짜 가나안입니다. 나의 수고와 공로가 아닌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주어지는 곳이 진짜 가나안입니다. 아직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 모두는 이미 가나안에 도착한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은 전혀 바뀌지 않은 것 같아도 날마다 하나님만을 붙잡는 결단이 우리 안에 있다면, 날마다 이루어지는 신앙갱신이 우리의 삶에 있다면 우리는 이미 가나안에 도착한 것입니다. 비록 나의 열심과 공로가, 나의 기도가 부족하였어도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선물이라는 것을 믿고 기억한다면 이미 우리는 모두 가나안에 도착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 가나안에 도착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우리의 이 아멘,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순전하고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내일부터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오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여정 끝에 우리에게 예비하신 진짜 가나안의 축복을 맛보고 누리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약속의 땅 가나안의 축복을 갈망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그리고 매일매일 치열하게 싸워 결국 하나님을 선택하는 곳, 주어진 모든 것이 은혜임을 기억하는 곳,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가나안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나안의 복을 넘치게 누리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산 호렙에 올라 기도하는 사십 일간의 여정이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게 하시고 뜨거움과 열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